우리 고문님 대단하신 분입니다. 제가 고문님 처음 뵌 게요. 양성태 대법원장이 이제 문재인 정권에서 이제 대법원 판사들 쫓아보내고 양성태 대법원장도 이제 구속시키는 그 상태가 될 때 대전고등학교 나오셨잖아요. 우리 서울역 집회에 대전고등학교 문고문님 친구분이 동기분이 서울역 집회에 나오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제주도를 간다니까 그러면은 저 문대탄이라는 동기가 있는데 한번 만나봐라. 그래서 이제 뵀는데 그때 어느 호텔 갔는데 호텔이 공사 중이라서 커피숍이 문을 닫았어요. 근데 아 연세가 80이 그때 아마 80인가 그랬었는데 80 하나인데 어떤 분이 키 조그만 분이 70대도 안 되는 60대 정도 되는 분이 지나가더라고. 설마 저분 아니겠지 하고 지나갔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. 그래서 아, 그래도 혹시 문대탄 선생님이냐고. 근데 맞다 그랬더니 야, 그때 첫째 놀랐어요. 너무 젊으셔가지고. 두 번째는 신문을 전면 광고를 내셨어요. 제주일보. 그래서 그 신문을 저한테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뵀더니 양성태 대법원에 대한 이 법치 사망 부분, 이 부분을 한 면을 직접 글을 쓰셔가지고 그걸 기사를 안 내주니까 전면 광고를 내요. 큰 한 면을. 그래서 그걸 읽어보면서 그날 제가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 양해해 주시면은 인터뷰를 바로 좀 하겠다. 그래가 와서 인터뷰를 시작한 거예요. 그게 인연이 돼가지고 오늘 저 대통령 후보 회장님까지 모셨잖아요. 근데 우리 언론에서도 글이 다 다르시잖아요. 딱 맥을 집어서 하시는데, 서울법대 나오신 분, 우리 공화당에 우리 그 문대탄 고문님 같은 분이 우리 공화당의 전형적인 우리 공화당의 분이라 이래 보시면 돼요. 전형적인. 배울 거 다 배우고 또 저항도 해보시고 뭐 그러시다가 사실은 애들이 5명이나 있으니까 도망오신 거죠. 제주도로 피신 오신 거죠. <laughs> 피신 오셨는데 돌로 다 돈 다 버셔가지고 <laughs> 그 중에 5 중에 4이 변호사고. 이게 내가 자제분들이 안 가겠습니다. <laughs> 그 우리 공화당 왜 그러시냐고 <laughs> 그렇게 반대하시는데도 그럼 얼마나 검사하신 줄 아세요? 당을 위해서 후원을 많이 하시는데 정말 사모님하고 두 분이서 검사하시고 또 지난번 출마도 하셔가지고 저보고 너무 고생하셨다고 전화드렸더니 사모님하고 문대탄 고모님이 평생 나고 춤을 제일 많이 췄대요. <laughs>
여기서 내려야죠.
예, 예.
아, 이거 사람 발자 시간 문제입니다.
이 탄은 버스에 타야지 이런 얘기를 듣는데, 이 탄은 또 다음에 합니다.